이웃정당 <laughs> 민주당 소속인데 저를 이렇게 불러주신 이유가 이 고속도로 싸움 치열하게 끝까지 해서 윤석열 끝장내라! 맞죠? 네. 그리고 그것만은 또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 저는 그 양평에서는 어, 전국에서도 많지 않겠지만 어, 굉장히 드물게 어, 기득권 토 세력과 맞짱뜰 각오로 십 년간 시민운동을 하다가 어, 정치에 입문한 사실은 새내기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음, 정치인들이 이런 국민들이 이렇게 탄압을 받고 어, 엄혹하게 좀 살고 있는 시절에 나서서 투쟁하지 않고 싸우지 않는 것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를 저도 내기도 했고 저희 당 의원님들을 향해서도, 그리고 어, 정치인들은 싸워라, 그리고 정치는 국민들에게 좀 돌려주자라는 아까 윤, 윤미향 의원님이 말씀하신 생활정치를 모토로 어, 선거를 치르고 지금도 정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지금은 제명이 되어서 아까 소개하신 대로 전군의원입니다. 이게 나라입니까? 우리에게 대통령이 있습니까? 어느 나라 대통령입니까? 국민들이 이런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폭압적이고 음, 야만적인 시절을 우리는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정치인들이 제대로 시민의 목소리를 대변해서 나서서 싸우지 않고 여기 계신 어, 촛불 시민들이 그리고 이렇게 새로운 정치를 시작하고 계신 분들이 어, 싸워 나가고 계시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 거리에서 광장에서 위기 때마다 촛불을 들고 새로운 역사를 써오고 민주주의를 지켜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존경하고 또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무서리 내리는 몇 날, 땡볕 두어 달, 그리고 초승달 몇 밤을 모두 겪어야 가을 대추 한 알도 영글어진다고 합니다. 어, 우리의 삶도 저절로 혼자서는 영글 수 없다라는 것을 어, 세상 깨닫게 되는 계절인 것 같습니다. 이 좋은 계절에, 좀 짧지만 찬란한 이 계절에 어, 국민주권당 경기도당 창당대회를 음, 뜨거운 동지애를 담아서 온 마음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정말로 무도한 시절인 것 같습니다. 우리 윤미향 의원님께서 열강하셨듯이 역사를 왜곡하고 독립운동의 역사를 파묻고 지우고 친일, 매국, 그런 역적들을 영웅으로 둔갑시키려는 그런 정권입니다. 그리고 음, 일본의 핵폐수 해양 투기를 방조 묵인하고 그렇게 바다를 죽이고 국민의 삶을 죽이고 미래를 위협하는 정권입니다. 어, 이조 원에 달하는 국책사업을 개인적인 어, 욕망을 위해서 마음대로 조작하고 종적으로 옮겨서 어, 국민들에게 피눈물이 나게 하고 그 상처를 계속 주고 있는 그런 시절입니다. 이런 시절에 우리가 가만히 있을 수만은 없어서 다시 항쟁을 선포하고 거리로 나가겠다, 이렇게 결심하고 있는 것 맞습니까? 네. 함께 하겠습니다. 어, 때로는 어렵고 힘든 길이라도 어, 여기 계신 동지들 믿고 저도 선봉에서 끝까지 싸워보겠습니다. 어, 그래서 마침내 반드시 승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영광의 순간을 서울시청 거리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어깨 걸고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